정삼각형이 하나 있대요. 정삼각형. 정삼각형이 하나 있대. 자, 정삼각형이 하나 있어요. 이렇게. 그 다음에 내부나 각 변음이 움직이는데 비디하고 씨디는 같다는 말에서 얘를 수선 내려오면 여기를 H라면 요 위에 있는 게 D예요. 근데 에이디의 길이가 비디보다 더 짧대. 그러니까 이쯤 D를 잡아서 이렇게 연결하면 이 길이보다가 이 길이가 더 길게 잡을 수 있잖아요. 이렇게. 그럴 때 삼각형 어떤 거? 디에이비의 넓이와 또 삼각형 디비씨 이 넓이의 곱의 최대값을 구하래. 일단 넓이를 표현하기 위해서 넓이의 곱의 최대값, 넓이를 표현해야 되잖아. 이 한 변의 길이가 삼이에요. 그러면 얘를 이분의 삼으로 하면 이분의 삼이잖아. 그러면 얘가 이분의 루트 삼이잖아. 그래서 넓이를 구하기 위해서 나는 요거를 x라 둘 거야. 그러면 이 길이는 이분의 루트 삼 빼기 x예요. 자, 그러면 이제 넓이의 곱은 디에이비의 넓이와 디비씨의 넓이의 곱을 구해야지. 이거를 에프엑스라고 두자고. 그럼 에프엑스는 밑변이 삼 곱하기 x, 삼 엑스니까 이분의 삼 엑스 곱하기 여기 있는 넓이는 이분의 일에다가 얼마? 이분의 루트 삼 빼기 x에다가 높이 이분의 삼을 곱한 게 넓이잖아. 이거의 곱이니까 이게 몇 차 함수냐면 잘 보면은 곱하면 팔분의 삼 엑스 이분의 루트 삼 빼기 x예요. 그러니까 얘는 이차 함수의 최대값 구하는 문제야. 지금 우리가 안 썼던 게 이 길이보다가 요 길이가 더 짧다라는 것을 안 썼다고. 그것은 이제 나중에 범위를 한번 구해보자고. 일단 여기에 보면은 이차 함수의 최대 최소니까 얘를 축을 잡으면 되는데 얘는 위로 볼록이고 여기가 영이고요. 여기가 이분의 루트 삼이잖아. 그럼 최대가 되는 것은 사분의 루트 삼이야. 그럼 x가 사분의 루트 삼일 때는 제일 클 건데 문제는 이 사분의 루트 삼일 때가 이 길이보다가 이 길이가 더 짧냐라는 거잖아. 그래서 이거 확인하면 x가 사분의 루트 삼이면 얘도 사분의 루트 삼이고, 보면은 얘하고 얘를 보면 얘가 빗변이니까 더 어, 길겠죠, 이 길이가. 따라서 x가 사분의 루트 삼일 때 최대가 돼. 어, 최대값을 구하래. 문제가 뭐래? 최대값을 구하라니까 최대값은 팔분의 삼에다 사분의 루트 삼을 곱하고 여기도 곱하면 사분의 루트 삼이 되잖아. 따라서 팔 위에가 구고 밑에가 십육 곱하기 팔이잖아. 백이십팔인가? 따라서 백이십팔분의 구가 답이 됩니다. 오케이. 어, 최대값은 백이십팔분의 구. 맞지? 이분의 루트 삼, 사분의 루트 삼 넣었으니까. 십육 맞죠? 백사십삼. 오케이.